겨울 분위기 물씬 나는 빛의 향연. 오늘은 빛을 테마로 한 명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대왕암 공원입니다. 대왕암 공원은 송림이 우거진 길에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고 산책로를 지나면 탁 트인 해안 절벽이 장관을 이루고 있답니다. 출렁다리가 개방된 이후 더욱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으며 밤에는 이용할 수 없지만 화려한 조명이 야경을 더욱 빛내고 있습니다. 또한 대왕암 야경의 하이라이트인 대왕교에서는 다리 전체에 조명이 설치돼 있어 시시각각 바뀌는 아름다운 불빛을 감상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명선도입니다. 명선도는 형형색색의 조명과 미디어아트가 섬 전체에 설치되어 있어 다채로운 볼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. 명선도 입구의 팔각정은 알록달록한 미디어아트가 그려져 있어 관광객들 사이에서 포토존으로도 유명해요. 해변을 따라 설치된 보장교를 통해 입장할 수 있는데 기상 상황에 따라 입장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입장 시간과 물때를 미리 확인하세요. 명선도 입구를 지나면 조명으로 표현한 나무와 꽃들뿐만 아니라 폭포나 동물들의 홀로그램 영상도 볼 수 있고 이외에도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관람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전망대에 작은 쉼터가 조성되어 있어 여유롭게 관람할 수도 있어요. 자연경관과 다채로운 조명의 환상적인 조화! 울산 곳곳에서 즐겨보세요.